자, 이번 수업은 엘니뇨와 라니냐에 대해 알아보자. 엘니뇨는 적도 부근 동태평양의 표층 수온이 높아지는 현상을, 라니냐는 적도 부근 동태평양의 표층 수온이 낮아지는 현상을 말하며, 엘니뇨는 무역풍이 평상시보다 약할 때, 라니냐는 무역풍이 평상시보다 강할 때 발생한다. 먼저 평상시 적도 부근 동태평양과 서태평양 지역의 대기와 해수의 흐름을 살펴보자. 적도 부근에서 부는 무역풍에 의해 동태평양의 따뜻한 표층 해수가 서태평양 쪽으로 이동하고 동태평양에서는 용승이 일어난다. 따뜻한 해수에 의해 서태평양의 표층 수온은 높아지고 저기압이 형성되어 많은 비가 내리지만, 차가운 해수의 용승이 일어난 동태평양 지역은 표층 수온이 낮아지고 고기압이 형성되어 비가 많이 오지 않는다. 동태평양 지역에서 용승되는 심층수에는 플랑크톤의 먹이가 되는 영양염류가 많이 포함되어 있으므로 좋은 어장이 형성되어 많은 물고기가 잡힌다. 평상시보다 무역풍이 약해지면 서쪽에 모여있던 따뜻한 표층 해수가 다시 동태평양 쪽으로 이동하고 찬 해수의 용승도 약해지면서 동태평양의 표층 수온이 평상시보다 높아지는 엘니뇨가 발생한다. 높아진 수온에 의해 동태평양에는 저기압이 형성되고 강수량이 평상시보다 증가하여 홍수나 폭우가 발생하며, 약해진 용승에 의해 물고기의 먹이가 감소하므로 어획량은 감소한다. 반대로 서태평양의 표층 수온은 낮아지고 고기압이 형성되면서 평상시보다 강수량이 감소하여 가뭄이 심해지고 산불이 발생한다. 평상시보다 무역풍이 강해지면 따뜻한 해수가 평상시보다 더 많이 서태평양 쪽으로 이동하고 동태평양에는 차가운 심층수의 용승이 더 강하게 일어나게 되어 동태평양의 표층 수온이 평소보다 더 많이 낮아지는 라니냐가 발생하게 된다. 낮아진 수온에 의해 동태평양에는 더 강한 고기압이 형성되어 평소보다 더욱더 건조한 날씨가 지속되고, 반대로 서태평양의 수온은 평상시보다 더 높아지고 강한 저기압이 형성되어 평소보다 더 많은 양의 비가 내리게 된다.